돌발 상황에 일어나는 것까지 자기를 원망하면서 계획을 세운다면 아이가 너무 힘들어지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까지 염두에 둘 수 있도록. 중학생이 되면서 아이들 자기주도 학습에 관심이 많이 생기셨죠. 중학생이 웬 말이에요. 초등학교 고학년만 되더라도 아이가 스스로 공부 계획을 세워서 혼자서 공부하는 것에 관심이 많으실 텐데요. 혼자서 공부하는 시간의 힘이라는 책에서 혼자 공부할 때 중요한 한 가지에 대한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혼자 공부할 때 뭐가 중요할까? 자기주도 학습을 연습할 때 뭐가 중요할까라고 생-, 물으신다면 딱 한 가지를 추천드릴 텐데요. 바로 플래너입니다. 계획을 세워보는 거죠. 자기 스스로 오늘은 무슨 공부를 할까? 어떤 어떤 공부를 할까? 계획을 세워보는 겁니다. 인스타그램 요즘에 아이들 많이 하잖아요. 저는 저희 아이한테 그 아이 인스타에다가 매일매일 공부할 것을 올려보라고 했습니다. 자기 스스로 계획한 것을 왜 올려야 되느냐고요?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다이어트 할 때 나 혼자만 다이어트 해야지 라고 하는 것보다 주변 사람한테 다 소문을 내가지고 나 다이어트 할 거예요. 저 다이어트해서 살 뺄 거예요 라고 이야기하는 게 공표의 효과가 있죠. 그래서 내가 말하지 않고 혼자 했던 것보다 말했으니까 약속 지켜야지 라는 생각이 드는 것처럼요. 플래너를 쓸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주도 학습을 위해서 플래너를 쓴다면 그것을 공표하고 널리 알리면서 내가 이런 공부를 스스로 할 거예요 라고 알리는 것이 아이한테 어떤 책임감을 주면서 플래너를 작성하게 하는 방법인데요. 자, 플래너를 아이한테 어떻게 쓰는지 사주고 방법도 알려주고 매일매일 그렇게 써서 인스타나 에스엔에스에 올리기도 하고 그런 방법으로 추천을 했는데 잘 될까요? 처음 해보는 아이가 잘 되는 게 이상하죠. 매일매일 계획은 세우는데 계획을 백 퍼센트 지키는 날이 없다. 그래서 이거 과연 혼자 공부가 가능은 한 건가? 자기주도 학습을 하면서 플래너를 쓴다는 게 무슨 도움이 되는 건가? 고민이 되실 텐데요. 오늘은 플래너 쓰고 자꾸자꾸 실패하는 아이 어떻게 하면 좋을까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어쩌면 당연한 이야기인지도 모르겠어요. 왜 작심삼일이라는 말이 있을까요? 그리고 작심삼일이라서 매일 아휴 내가 그렇지 라고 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을까요?
늘 다이어트는 내일부터 라고 하는 것처럼 공부도 오늘 못했어, 계획대로 못했으니 내일부터 해야겠다 하는 친구들이 많은 것 당연한 이유일 텐데요. 하지만 엄마 입장에서 그거 용납이 잘 안 됩니다. 계획을 세웠으면 계획을 좀 지켰으면 좋겠는데 왜 도대체 계획을 안 지키는 건지 답답하기도 하고 화도 나기도 할 텐데요. 자, 오늘은 두 가지 플래너 계획을 세워서 이룰 수 있게 하는 방법, 두 번째 플래너에 실패하는 아이를 바라보는 방법 이야기 나눠볼게요. 그럼 플래너를 어떻게 써야 할까요? 목표는 작게 쓰는 것이 원칙입니다. 처음에 계획을 세우면 내가 하고 싶은 게 엄청 엄청 많죠. 그래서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세 시부터 네 시까지는 수학, 네 시부터 다섯 시까지는 국어, 다섯 시부터 여섯 시까지는 영어. 왜 우리 방학 때 플래너 짜봤잖아요. 그냥 쉴 시간도 없이 빡빡하게 짜놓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지키기는 쉽지 않죠. 그것은 바로 목표가 너무 크고 거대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시간 타임도 너무 빡빡하게 잡아놓기 때문에 공부하다가 갑자기 배 아파서 화장실이라도 갈라치면 벌써 첫 번째 계획이 흐트러집니다. 그러면 에이 모르겠다, 오늘은 글렀다, 내일부터 공부하자, 이렇게 되기가 쉽죠. 그렇기 때문에 계획을 세울 때는 굉장히 작은 목표를 염두에 두고 계획을 세우는 것이 플래너를 잘 활용하는 첫 번째이자 최후의 방법입니다. 그래서 어, 이 정도 공부해가지고 언제 공부를 잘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만큼 하는 거예요. 내가 한 권의 책을 다 공부하는 게 목표라면요, 하루에 한 장, 백 문제를 다 풀어야 되는 게 목표라면 하루에 한 문제씩 푸는 것을 시작으로 합니다. 한 문제 푸는 것, 한 장 푸는 것을 처음 목표로 시작하고요. 이게 되면 플래너를 성공한 거죠. 첫날 성공하면 둘째 날은 어떻게? 두 문제, 한 장 사분의 일 쪽, 이런 식으로 아주 조금씩 늘려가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아이가 플래너를 세웠을 때 내가 해냈다, 내 계획을 이뤄냈다 라는 성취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게 아니면요, 나는 맨날 실패하는 아이가 되는 거예요. 계획은 세웠지만 한 번도 이뤄내지 못하는 아이가 되는 거니까요. 이런 자괴감을 주시지 말고요. 작은 것부터 쪼개서 플래너를 짤 수 있도록 방법을 가르쳐 주세요. 거기서부터 플래너 사용은 시작되는 겁니다. 그래야 차츰차츰 시간과 양을 늘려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플래너를 사용하는 기쁨을 누릴 수 있어요.
기뻐야 내일도 또 플래너에 계획을 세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게 잘게 쪼개서 아주 작은 단위로 조금씩 늘려가면서 플래너를 써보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플래너대로 계획을 못 지키는 아이라면 어떻게 합니까? 정말 한심해 죽겠어요. 플래너는 그냥 존재만 하는 거예요. 거기서 뭔가 해내는 게 없어요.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요. 그것을 생각을 전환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을 드릴게요. 자, 플래너를 세웠죠? 실패해야 맞습니다. 실패해야 좋습니다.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무슨 말이냐고요? 실패를 통해서 아이는 성장합니다. 내가 너무 시간 계획을 빡빡하게 세웠구나. 뭐죠? 나의 실패 원인을 파악하는 것. 메타인지 능력이 늘어납니다. 플래너를 실패하면서 점점 내 메타인지 능력이 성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너무 시간을 빡빡하게 세워서 실패했으니 다음번에는 계획을 조금 더 느슨하게 세워야겠다. 어때요? 발전과 성장이 일어났죠? 그러면 플래너를 사용하는 의미는 충분히 이룬 겁니다. 실패를 참 두려워해요. 그리고 엄마는 거기 적혀있는 목표들을 다 이뤘으면 좋겠어요. 그런 욕심이 사실 있잖아요. 그런데 못할 수도 있다는 것, 못하는 것에서 배우는 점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셔야 돼요. 아이는 실패해봐야 내가 어떤 상태에 있는지를 정확하게 파악합니다. 나는 집중하는 시간이 짧아서 자꾸 실패하는구나. 나는 관심사를 여기저기 나눠서 둬서 실패하는구나. 나는 시간을 너무나 느슨하게 사용하는구나 라는 것을 아이가 판단하게 되는 거예요. 초등학교 저학년, 중학교 때는요, 자기 공부 방법을 찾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러려면 그만큼 실패를 많이 해봐야 돼요. 실패를 하면서 나에게 어떤 문제가 있는지 알아야 고쳐나가고요. 나에게 적절한 방법, 그 선을 찾아가는 겁니다. 그것에 도움이 되는 것이 바로 플래너라는 거죠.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것을 인정하고 거기서 네가 어떤 성장을 이뤘니? 라고 물어볼 수 있는 용기를 가진 엄마가 되어야겠어요. 다만 실패를 자주 하게 될 때 염두에 두어야 될 것은 돌발 상황을 넣어서 계획을 짜는 거예요. 내 능력치나 내 집중치 때문에 이거를 못 이룬 게 아니라 돌발 상황, 아까 말한 것처럼 갑자기 배가 아파. 그런데 시간이 너무 부족해서 다 못했어. 이런 상황은 아이의 노력과 의지와는 상관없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플래너를 계속 세우다 보면 어떤 돌발 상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돌발 상황을 위해서 여유 시간을 확보한다 라는 것도 염두에 둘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같이 넣어서 플래너를 작성할 수 있어야 아이가 괜한 원망을 하지 않습니다. 돌발 상황에 일어나는 것까지 자기를 원망하면서 계획을 세운다면 아이가 너무 힘들어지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까지 염두에 둘 수 있도록 플래너를 활용해 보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플래너 어떻게 사용할지 딱 한 가지 방법과 플래너를 사용했는데도 실패했을 때 그것을 바라보는 생각의 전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아이들한테요, 예쁜 플래너, 원하는 플래너 하나 사줘 보시고요. 플래너 짜는 거, 그래서 자기주도 학습하는 거 지금부터 연습해 보세요. 많은 실패와 많은 좌절을 겪은 후 결국 자기만의 공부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은 플래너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중학탐구생활입니다.